천안시 수신면에서 양계업을 하던 한 양계업자는 2017년부터 천안시와 갈등을 빚었습니다. 이 양계업자는 중간에 담당 공무원이 바뀌고 무허가 축사 적법 양성화 권한이 2018년 축산과에서 환경정책과로 이관되면서 농장을 폐업하게 됐다고 호소했습니다. 최영민 기자가 이 양계업자와 만나 사연을 들어봤습니다.
지난 2007년 수신면 일대에서 양계장을 운영하던 A씨는 무허가 축사 적법화 양성기간 당시 천안시 관계자들과 지속적인 소통을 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A씨는 천안시 가축사육 제한조례에 따라 양계장이 닭 일부 제한지역 밖에 떨어져야 허가가 난다는 시의 안내를 받고 양계장이 위치한 마을의 이장 및 주민들의 동의서를 받는 등 준비를 하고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A씨는 이행강제금 마련 등 추가적인 절차로 인해 2018년 3월 24일까지 예정돼 있던 무허가 축사 적법화 양성화에 대한 한시적 유예기간까지 서류를 접수하지 못했습니다. A씨는 이 업무와 관련 당시 천안시 축산과에 근무하던 K주무관과 소통을 해왔다고 밝혔습니다. 환경직 직군인 그는 팀장으로 승진한 후 타 부서에서 현재 근무 중입니다. K주무관은 A씨와 소통을 할 당시 개인 사정으로 육아휴직차 자리를 비웠습니다. 돈을 마련한 후 시청을 방문한 A씨는 해당 업무를 건네받은 다른 직원에게 황당한 말을 듣게 됩니다. 무허가 축사 양성화 권한도 2018년 초 환경정책과로 이전되면서 축산과에서는 허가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답변을 얻은 겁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속에서 A씨는 자금난에 처했고 기존에 경영하던 농장 역시 문을 닫았습니다. 이후 그동안 보유하고 있던 토지나 재산들을 처분했고 당장 부과되는 이행강제금 및 벌금 등으로 인해 힘든 일을 겪었다고 토로합니다.
원래 집이 전세로 해가지고 시내에 있었어요.
네.
수신을 출퇴근할 때 그때 제가 허가 난다고 해갖고 그때 제가 거기 진행을 한 거거든요. 그분이 육아휴직 하면서 이제 허가가 날라갔잖아요.
음.
닭이 이제 남은 상태에서 다른 데 알아보다가 왜 다 그때 당시 막 환경부 이런 데서 막 다 철거하라고 했거든요.
음.
버티고 버티다가 피난 오듯이 성남면 여기에 나와가지고 그때 당시는 이제 제 땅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월세 이런 게 안 나가잖아요. 이쪽으로 이전하다 보니까 이제 매달 월세 나가는 것부터 뭐 보증금 들어가는 거 그리고 또 제게 아니다 보니까 다시 이제 맨 땅에서 해댕 이런 식으로 해갖고 시설도 다시 제가 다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전세자금 갖고 있던 거 이것저것 돈이 다 들어간 거예요.
음.
당시 업무를 맡았던 K팀장과 천안시 축산과 측도 할 말은 있었습니다. 원칙에 입각한 행정을 할 수밖에 없다고 말하는 이들은 A씨가 2017년 최초 상담 이후 2018년 3월 24일 이전까지 가축분뇨 배출시설 신고를 완료했어야 했지만 기간이 지난 후에 신청서를 제출해 허가 자체가 불가능했다고 말합니다. 또 3월 24일 이후부터는 2013년 3월 20일 이전에 지어진 축사만 양성화가 가능했는데 A씨의 경우 항공사진을 살펴본 결과 2013년 이후인 2014년에 축사의 모습을 볼 수 있었다는 게 시 당국의 주장입니다.
개선 기간에서 양성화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15년부터 했는데 17년 말에 이렇게 <laughs> 한 것도 좀 그렇고, 처음에는 이런 위성사진도 필요 없이 이장님하고 마을 주민들 동의서만 있으면은 해라고 농림부에서도 내용들이 왔었어요. 근데 저희 입장에서는 이것들 다 봐야 돼요. 저희는 이제 규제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래서 다 그 동의서를 받아와라. 9월 달에 동의서를 가져온 거는 13년 3월 20일 이전부터 있었다라고 하는 이것도 조금 이제 잘못된 걸 가지고 오셨으니까.
여기서 나오는 이제 동의서 받아왔다는 게 그 얘기예요.
그렇죠. 예. 우리는 18년 3월 20일 이전에 왔으면은 15년 1월 1일 이전에 있었다라고 하는 동의서를 가져오면 되는 거였었고.
A씨는 최근까지 시 직소민원실을 찾아 자신의 처지에 대해 하소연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시 당국은 현재는 도울 방법이 없으며 억울함을 찾기 위해선 A씨가 법적인 조치를 할 수밖에 없다고 밝혔습니다. 천안TV 최영민입니다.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